임대료 40% 깎아줘도 안와요. 올림픽파크포레온의 또 다른 모습. 서울 강동구 올림픽파크포레온. 이름만 들어도 웅장한 느낌을 주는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실거래가 25억, 국내 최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1만 2천 가구가 들어선 이곳은 단지 자체가 하나의 작은 도시라 불려도 손색이 없을 만큼 크지요. 그런데 막상 단지 안으로 들어서면 기대와 달리 썰렁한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임대문의, 매매문이라는 안내문이 유리창마다 붙어있고 인기 없어진 가게 자리들은 불 꺼진 채로 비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새 아파트 단지 상가라 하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여겨졌습니다. 입주민만 잡아도 안정적인 손님이 보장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상가 분양받는다 하면 주위에서 부러움 섞인 눈길을 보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누군가 단지 내 상가를 분양받는다고 하면 괜히 돈 묻히지 말라며 말리는 분위기입니다. 상가 투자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져 버린 겁니다. 문제의 핵심은 고분양가입니다. 올림픽파크포레온 1층 상가는 평당 가격이 1억 5천만 원, 대로변 호실은 무려 2억 5천만 원까지 책정됐습니다. 단순히 가게 하나 분양받는데 수억 원이 필요했던 것이죠. 하지만 정작 장사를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는 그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1층 상가의 절반 이상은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 소유주가 10억에 내놓아도 시장에서는 67억 원 정도에 거래되는 게 현실입니다. 처음부터 책정된 가격과 실제 시장이 받아들이는 가치 사이에 큰 괴리가 있는 겁니다. 임대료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입주 초기에는 평당 90만 원을 받던 자리들이 이제는 60만 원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임대료가 40% 가까이 깎였는데도 가게를 하겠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상가는 아파트처럼 땅값 상승에 따른 이익이 반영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치는 임대 수익률에 달려있는데 현재는 34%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원하는 최소 6% 수익률을 맞추기는 사실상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 들어올 수 있는 업종도 한정적입니다. 원가가 거의 들지 않는 학원, 미용실, 부동산 같은 업종은 어떻게든 자리를 잡지만 음식점처럼 재료비와 인건비가 많이 드는 업종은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손님이 늘어도 수익이 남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은 올림픽파크 포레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새로 들어서는 아파트 단지의 상가들은 공실률 50%가 기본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과거처럼 아파트 상가는 무조건 흥행한다는 공식은 깨져버렸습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상가 규모를 줄이고 꼭 필요한 업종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풍경이 말해주는 것은 단순합니다. 소비 패턴은 변했고 경기 상황도 예전 같지 않으며 고분양가라는 잘못된 기대가 시장을 더욱 얼어붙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지금 텅 빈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임대문의 안내문은 단순한 공실이 아니라 부동산 시장의 현실을 보여주는 거울이기도 합니다.